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 자리를 한 곳은 바로 킹바이크 수택점, 구리의 자전거 메카죠. 최근에 이제 위아위스 래디칼 프로 XP 버전이 나와서 그 시승 행사를 했는데, 시승을 행사하고 난 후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저도 이제 후기를 올려, 올리긴 했지만 한번 킹바이크 수택점 대표님한테 한번 여쭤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 반응이 어떤 거예요? 사람들의 반응이?
갑자기 비 오는 상황에 했던 부분이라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같이 이렇게 라이딩을 해보지 못해서 조금은 그 데이터가 확실치는 않아요.
음. 음.
근데 저도 의구심을 가졌던 부분이 XP, 그죠?
그쵸, 그쵸.
요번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다고 시-, 쉽게 이제 신제품 세미나 때 얘기했던 부분의 거시기에 어, 정말 어떨까라는 궁금증을 가졌죠.
네.
그리고 뭐 지금 디스크로 전환된 시점에서 다들 경량, 경량, 경량을 추구하지만 사실은 칠 킬로그램대의 벽을 허물기가 되게 쉽지 않거든요.
그쵸.
예, 그걸 허물므로 인해 가지고, 물론 허물 수는 있어요. 근데 허물므로 인해서 그 geometry상 그 프레임이 가지고 있는 그 브랜드에서 가지고 있는 특성들을 다 잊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떨까라는 고민, 의문을 가졌죠. 요번에 그것에 대한 데이터를 얻고자 시승행사를 쉽게 허락을 했던 부분이었고, 저 또한 살짝은 타봤고 손님들 이 부분 저 부분의 사람들 타봤는 결론적인 것은, 와, 가볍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냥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네.
우와, 가볍다. 두 번째, 오, 이거 되게 잘 나가는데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뭐지요?
네.
라는 그런 반응이었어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제가 부연 설명을 해주면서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긴 했었지만 다들 느끼는 반응은 그랬어요. 아주 가볍다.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게 스램 레드 이탭 버전으로 해서 제가 알기로는 듀라에이스 얘네들 최상급 버전으로 육 점 칠 킬로그램.
네.
근데 유로바이크에는 몇 킬로에 전시됐죠?
육 점 이오라고 들었어요. 그게 나올까요?
네, 육 점 이오 킬로그램으로 전시가 됐다는데, 그게 아마 이게 무게를 보통 일반 디스크 넘어가면서 칠 킬로그램대만 해도 가볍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육 킬로그램대.
음.
근데 제가 타봤을 때는 경량이라 이게 낭창거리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을 갖다 우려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데, 개인적으로 뭐 파워가 좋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밟았을 때 낭창거리는 그런 형태의 프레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의외로 이 감속했다 가속을 할 때 굉장히 경쾌함을 느꼈고, 굉장히 시간이 굉장히 영 점 몇 초겠지만 일 초, 이 초 차이겠지만 가다가 감속했다가 다시 올라갈 때 그 시간이 굉장히 빠르다는 느낌을 가졌거든요.
음. 네. 똑똑한 느낌을 받죠.
예, 예. 그래서 야, 이거 굉장히 이런 행사를 할 수 있다는 것도 신기하고, 제가 알기로 한 대당 천오백오십만 원 정도, 그 정도 되죠, 소비자가로.
네. 네. 예, 최상급으로 천백 spline wheelset 디티 천백까지 집어넣었을 때 이제 그 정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예, 예.
근데 거기서 살짝 사양을, 휠셋의 사양을 살짝 바꾸면 천삼백만 원대에서도 가능하긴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천삼백에서 천육백만 원 정도 사이를 갖다가 네 대를 가지고 시승 행사를 한다는 건 뭐 제 개가 개인적으로도 올리긴 했지만 굉장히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난 시승행사로 물건이 온다 그래서 제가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다가 딱 받았는데 다 최상급 기함인 거예요.
예.
난, 난 울테그라나 <laughs> 아니면 라이벌이 끼어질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요. 사실상 그 정도를 그 이상을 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그 정도 급을 타고 있는 뭐 이렇게 많이 계시겠지만 사실상 전체 자전거를 타는 사람에서 그 정도 등급을 보기만 했지 직접 접할 수 있는 기회는 많지는 않은데, 근데 사실상 이게 제가 직접 시승해 보니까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laughs> 좋은 걸 타보면 내게 너무 안 좋아 보여요. 그래서 지름신을 바로 영접할 수 있다는 그런, 이 지금 막 장마철이라 뭐 지금 뭔가 지르고 싶을 때 이럴 때 이전에 만약에 시승을 해봤다면 진짜 사실 뭐 저도 기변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진짜 감히 괜히 한번 생각을 해보긴 했는데, 만약에 산다면 네, 돈이 문제죠.
그러니까요. 이게 문제죠. 이게 문제죠.
이제 올라운드 타입의 굉장히 경쾌한 프레임의 완성 휠셋, 완성차 요거 그거 한 대를 갖고 있었으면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이번에 시승하고 난 다음에 앞으로도 지금 홈페이지, 위아위스 홈페이지를 보면 아직도 이제 시승 행사가 남아있는 지역들이 있는데 기회가 된다면 한 번 정도 찾아가서 예, 뭐 예약을 하고 그쪽에 예약을 하고 뭐 서약서 쓰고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거 하고 난 다음에 시승 행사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지름신을 만나는데, 그리고 항상 궁금하니까 저도 마찬가지고 자전거 타는 사람들 입장에서 새로운 장비나 최상급에 대한 욕구나 갈망이 되게 심하기 때문에 그거를 채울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래요. 그리고 저도 제가 아쉽게 장마 시즌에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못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제, 저 스스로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그걸 못했던 아쉬움을 토로하는 저희 손님들도 계시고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구월 정도에 날씨 좋은 날 다시 한번 저도 기획을 또 한번 할 거거든요.
네, 그쵸. 아, 예.
시승 행사를.
네. 킹바이크 수택점에서 다시 구월 정도에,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 정도의 날짜를 잡아서 공지를 하거나 뭐 제 채널에서라도 안내, 안내를 해드리면 이 근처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멀, 멀리에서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시승 행사를 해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요. 뭐 그냥 부담 없이 남의 차를 타보는 것도 정말 부담스러운데 그냥 그렇죠.
네.
위아이스 제품에서 최상급을 내가 그렇게 한번 시승을 해보고 그냥 단거리 시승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cleat하고 신발 헬멧을 가져오셔가지고 양숙 정도까지 갔다면 오십 킬로미터 타는 거니까 그 안에서 시승을 하신다면 충분히 퍼포먼스를 할 것이고, 아, 얘가 어떻다는 판단은 분명히 정확히 하실 거, 하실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상당히 좋죠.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아무튼 저도 해봤지만 미리 공지가 뜨면 예약을 하셔가지고 한 번 정도 타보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또 사은품도 또 좋은 걸 좋아요.
네, 상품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항상 그거 외에 이제 다, 다양한 자전거 기함급 입문하실 때부터 기함급까지 상담이 가능한 킹바이크 수택점이니까 언제든지 전화를 하셔가지고 필요하신 거나 궁금한 걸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승 행사 했던 후기를 저는 이제 제가 해, 느껴봤던 거고, 이제 운영을 왔던 사람들하고 그 후기를 어느 정도 들으셨는지 궁금했는데 살짝 장마가 있어서 그렇게 많은 사람은 못했다고 하니 구월 달에 한번 다시 한번 시승 행사에서 위아위스 래디칼 프로 XP 버전을 한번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 짧은 장시간, 긴 시간, 짧은, 짧은 시간 아무튼 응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다른 소재 가지고 한번 모시고 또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또 해주세요.
네. 일단 뭐 좋은 생각님 통을 통해서 킹바이크를 사랑해 주시는 여러 분들이 계셔서 감사하고요. 어, 제가 위아위스 제품을 요번에 이렇게 하면서 느꼈던 것이 짧았기 때문에 더 많이 느끼지 못했던 거에 대한 아쉬움을 다시 한번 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요. 제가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저는 그래요. 어, 유수의 유럽의 요- 유명한 브랜드의 것들도 다 취급하고 있는데 그 제품들에 절대 부족하지 않은 어떤 그런 장점을 느꼈어요.
음.
그래서 그게 좀 신기했던 부분이고, 물론 기존에도 뭐 기대치상 좋았던 것은 사실이었지만 요번에 나온 XP 같은 경우는 어 뭐야 라는 생각을 했던 부분이 있고요.
예, 예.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음, 저희 소-, 오는 손님 중에서 이제 엠씨티 나가는 손님이 한 분 계신데 그 분이 와스 프로 XP 버전을 타봤어요. 며칠 전에.
아, 와스프로.
네.
어.
근데 엠씨를 나가니까 당연히 힘이 좋고 퍼포먼스를 잘하는 친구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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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근데 그 친구가 타본 결과물에 의하면 어, 저기 P사의 D라는 그런 메이커를 <laughs> 가지고 있는 녀석과, 음, 네, D, 어, 네, 그렇죠.
네, 예, 예. D, D 브랜드 그 제품에 F 뭐 이런 거 있고.
그 녀석을 타고 있는데 그 녀석하고 거의 똑같은 퍼포먼스를 써서 깜짝 놀랐다 그러더라고요. 그 친구 사실 원래 위아이스 별로 안 좋아했던 친구거든요.
네. 그쵸, 그쵸. 뭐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 있죠.
네, 근데, 근데 네, 그 친구가 그런 찬사를 하고 가길래 저도 사실은 와스 프로 엑스피도 한번 타보고 싶어요. 네, 그런 저기가 있고, 기회가 된다면 저도 그런 부분을 자꾸 만들 거니까 많은 사랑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킹바이크 티비 채널도 있으니까 거기에 많이 공지도 되고 할 거니까 많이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